원장님, 그 우리 병원의 고객센터에 글이 이런 글이 올라 하나 올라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원장님이 한번 보시고 답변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음, 음, 보자. 근데 환자분 나이가 몇 살 이런 걸 모르고,
네, 이제 그 부분에 이 내용이 전부입니다.
내용이 무릎에 연골이 따랐는데 찜질을 해도 아프고 두 달 동안 계속 물이 찬 거면 엑스레이에 보이나요? 자, 일단 뭐 물 찬 거야 뭐 엑스레이 안 보이겠지? 안 보일 건데 물이 왜 찼을까?
음,
연골이 따라서 찼을 가능성이 제일 많기는 한데 다른 검사를 뭘 하셨는지 아무것도 우리가 정보가 없네, 이제.
네,
나이에 따라서 다르겠지. 만약에 환자분이 나이가 많으신 분이면 뭐 당연히 관절염 때문에 연골 따라서 물 찼을 것 같고, 만약에 나이가 많지 않으신 분이면 뭐 일시적으로 무리해서 그럴 수도 있긴 한데 두 달 동안 계속 물 찬 거면 아마 물 찬 원인이 뭔가 있긴 있을 것 같아.
네. 음.
근데 검사를 안 해보셨으면 뭐 당연히 정밀 검사를 해보셔야 될 상황인 것 같네.
그러면 지금 여기 문의하시는 분께서 엑스레이에서는 안 보이냐고 묻는데,
음. 엑스레이에서 뭐 물 차고 이런 거는 진짜 많이 차면은 간접적으로 우리가 볼 수는 있는데, 그런 것보다는 그걸 보는 건 중요한 거 아니고, 물 찬 건 사실 우리가 진찰만 해보면 알 수 있는 거니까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, 이제 연골이 따라앉는 것도 사실 엑스레이에서는 안 보이지만 진짜 심하면 이제 뭐 뼈하고 뼈가 이렇게 내려앉는다든가 뭐 O자가 변한다든가 뭐 이런 게 있으면 우리가 아, 연골 따랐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.
네, 네. 아,
그나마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정밀 검사를 하는 거지.
그러면 씨티나 엠알아이에서는 이게 보이나요?
씨티로는 뭐 연골은 안 보이고 엠알아이를 찍어야지 물 찬 거, 연골 상했는 거, 뭐 딴 거 상했는 거.
아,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세하게 보려면은 엠알아이가 정답이고 씨티와 엑스레이에서는 이 고객님께서 질문하신 한 분은 좀,
그치. 그러니까 질문이 이제 뭐 연골이 따라한 게 보이느냐, 물이 찬 게 보이느냐, 이게 엑스레이에서 보이느냐인데 사실 엑스레이에서 보이는 건 아니다. 어, 근데 뭐
아, 그러면 그게 정답이, 이 대답이 되겠네요.
그 이분은 근데 물이 두 달 동안 찼으면 어쨌든 검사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.
약간. 아, 그래요. 그러면은 그 혹시 이분께서 병원에 찾아오면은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,
뭐 오시면 진찰을 해보고 사진 찍어보고 필요하면 이제 정밀검사 하는 거고, 혹시 뭐 자료 있으시면 갖고 오시면 되고.
아,
그렇죠. 뭐.
감사합니다, 원장님. 네, 네.
알겠습니다. 오시면 연락 주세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 네.